안녕하세요. 리빙인포입니다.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 월세와 생활비가 부담되시죠? 그런데 잘 찾아보면 지자체에서 월세와 생활비를 지원해주는 제도가 있다는 사실. 오늘 영상에서는 전국 지자체별로 받을 수 있는 월세 생활비 지원 제도를 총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놓치면 진짜 손해예요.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1. 서울특별시 청년 월세 지원 20만원 최대 10개월. 서울시는 청년 1인 가구를 대상으로 월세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지원 대상 만 19세에서 39세 청년 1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 150% 이하. 지원 금액 월 최대 20만원, 최대 10개월까지. 신청 방법 서울 청년 포털 사이트에서 온라인 신청. 주의사항 전월세 계약이 본인 명의로 되어 있어야 하고 보증금 5천만 원 이하 주거 형태만 해당됩니다. 서울 청년 포털. 2. 부산광역시 청년 월세 지원 월 15만원, 12개월. 부산시는 부산 거주 청년을 대상으로 월세를 1년간 지원해줘요. 지원 대상 만 19세에서 34세 이하, 중위소득 150% 이하. 지원 금액 월 15만원, 12개월 지원. 신청 방법 부산 청년 플랫폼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접수. 추가 지원 1회에 한해 이사비 20만원 추가 지급도 가능. 부산 청년 플랫폼. 3. 경기도 청년 기본소득 전월세 지원 연계. 경기도는 청년 기본소득과 함께 주거비 지원이 연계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 경기도 내 만 24세 청년. 지원 금액 분기별 25만원, 연 100만원 지역화폐 지급. 추가 혜택 일부 시군에서는 전월세 보증금 지원 또는 월세 일부 보조 프로그램 병행 중. 신청 방법 경기도 일자리재단 또는 각 시군 홈페이지 확인. 잡아봐 경기도 청년정책. 4. 전라북도 청년지역정착 지원사업. 전라북도는 전입 청년 유입을 위해 월세 생활비를 모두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 전북 내 전입 청년만 39세 이하. 지원 금액 월세 20만원, 생활비 30만원, 총 50만원씩 최대 2년간 지원. 신청 방법 거주지 시군청 청년정책팀 방문 또는 온라인 신청. 특징 농촌지역 전입자 우대 장기 거주 시 정착금 추가 지급. 5. 충청남도 청년 월세 지원 시범사업. 충남에서는 2025년부터 시범적으로 일부 시군에 한해 청년 주거비 지원을 시작했어요. 지원 대상 충남 거주 청년 중 소득 기준 충족자. 지원 금액 월 최대 15만원, 10개월 지원. 신청 방법 충청남도 청년 포털 또는 각 지자체 공고 확인. 참고 시군별로 대상 조건 다름으로 사전 확인 필수. 6. 강원특별자치도 청년 정착 지원비. 강원도는 청년 정착을 위해 월세, 교통비, 식비 등 생활비 전반을 통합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 강원도 내 거주하며 사업 근로 중인 청년. 지원 금액 월세 최대 20만원 포함해 월 50만원 지급 최대 1년. 신청 방법 강원도 일자리재단 홈페이지 또는 해당 시군청 접수. 7. 제주특별자치도 청년생활안정지원금.
제주도는 타 지역보다 물가 부담이 높은 지역 특성상 청년 생활비를 추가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 만 19세부터 39세 제주 거주 청년. 지원 금액 생활비 월 30만 원 1년간 지원. 신청 방법 제주청년센터 또는 워크넷 연계 신청 가능. 공통 체크포인트 꼭 확인하세요. 지원금은 중복 지원 불가인 경우가 많습니다. 지자체별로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보통 신청은 연초 또는 상반기 중 공고, 온라인 접수가 일반적입니다. 전입신고, 계약서 명의, 건강보험료 납부 내역 등 증빙 서류 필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월세 생활비 지원 제도들 알고 나면 진짜 든든하지 않으세요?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혜택, 신청만 하면 받을 수 있는데 몰라서 놓치면 너무 아깝죠. 지금 바로 각 지자체 홈페이지나 청년 포털에서 신청 기간과 자격 요건부터 확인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공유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